여행 필수템 보조 배터리 추천 삼 종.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Anker 나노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보조 배터리는 만 밀리암페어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아이폰을 일 번 정도 충전할 수 있답니다. 또한 유에스비-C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이십오 와트 충전기로 충전하면 이십오 와트 풀로 들어가고 내장 디스플레이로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여행 시에도 적합해요. 만약 여행이나 외출 시 휴대용 충전기가 필요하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샤오미 미러 스크린 미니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보조 배터리는 삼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빠른 충전 속도로 외출 시 휴대하기에 정말 편리해요. 색상도 아주 아름다운데요. 충전 케이블이 내장되어 있어 사용하기도 정말 간편해요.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하기도 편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답니다. 전력 은행으로서 매우 실용적이며 충전 속도도 빠르고 가격 대비 효율성도 뛰어나요. 외출 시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보조 배터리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이 보조 배터리 초박형 보조 배터리 C타입은 정말 대단해요. 휴대용이라서 가방에 넣기도 편하고 무게도 가볍고 얇아서 휴대전화를 계속 사용해도 걱정 없어요. 최대 백 와트까지 입력이 가능하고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해요. 또한 양방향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다른 장치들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이 보조 배터리는 아이폰 십삼을 여러 번 충전할 수 있는 만큼 충분한 전력을 가지고 있어요. 여행이나 외출 시에 벽 콘센트를 찾지 않아도 되니 정말 편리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꼭 추천드립니다.